이곳에 온 모든 때가 되면 각자 자신만의 모험을 찾아 떠나곤 하지.
검은 마법사!
人間5人も集まるとな、必ず一人クズがいる。
누군가는
정정당당하게 싸워라!
수련을,
대재앙에 한 발 앞서가는 거다.
또 누군가는 새로운 만남을 쫓아서 억만장자를 노리는 녀석들도 있지. 그럼 내가 얻고 싶어하는 건 뭐냐고? <laughs> 그 셋 중엔 없어. 내가 원하는 건 잠들어 있는 고대 유물을 찾아내는 거. 그게 내가 모험을 하는 이유야. 그냥 묻혀있게만 두기엔 너무 아깝잖아. 고대 유물을 사람 성의도 있고 말이지.
넌 내 거다! GM 소리입니다. 용사님.
워, 가끔은 이렇게 위험한 일에 휘말리기도 하지만 뭐 어쩌겠어.